오동나무 수상레저 스키코치 춘싸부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해야 될 건 우리가 원스키를 타기 위해서 한 발을 들고 주행하는 연습을 해야 되는 거야. 자, 여기서 한 발 주행이 가능하면 이제 스타트를 배울 거고, 원스키 스타트를 해서 원스키 파워스키 주행이 가능하겠지. 정훈아, 투스키 주행이 이렇게 무릎을 기마 자세를 유지를 하고 가슴을 핀 상태에서 내가 스키의 중심이 바르게 올라온 상태에서 유지가 된다면, 여기서 내가 중심이 꿈치로 이렇게 가 있으면 한 발을 들고 걷기가 너무 힘들어. 왜냐면 내가 이 줄에 배가 끄는 힘에 내가 손 악력으로 매달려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스키 위에 아까 말한 엄지발가락에 중심이 와 있어야 되고, 허리 골반을 받쳐주는 느낌, 그리고 가슴은 펴주고 겨드랑이는 가볍게 모아서 내 핸들은 내 배꼽이나 명치 위치에 와 있을 수 있도록 시선은 전방. 사람들한테 이렇게 서 있다가 한 발로 서보세요 하면 보통 다 이렇게 서지. 이렇게 눈에 제일 먼저 보이는 게 발보다 몸이 먼저 이렇게 왼쪽으로 가는 게 보여. 내가 중심 이동을 내가 서야 할 발로 옮겨주는 게 가장 중요해. 내가 서야 할 발, 무릎 골반을 배 쪽으로 좀 많이 구부리는 느낌으로 한 발만 구부려 볼게. 봐봐. 이렇게. 내가 그냥 넘기려고 하는 것보다 무릎을 좀 앞으로 구부리면 넘어가. 자, 이렇게 중심 이동을 하고, 내가 중심 이동하면서 오른발을 내 옆으로 데리고 오는 거야. 이렇게 좁게. 스키가 벗겨지지 않도록 발목은 스키를 고정시키게 이렇게 발목에 힘을 준 상태에서 많이 들지 않아도 가볍게 딱 들고 이렇게 주행을 하는데, 중요한 건 무릎이 펴지면 안 돼. 힘들다고 무릎이 펴지면 안 돼. 무릎 구부리고 허리 골반 이렇게 앉는 모양이 나오면 상체가 배한테 뺏기기 때문에 앞으로 넘어질 수가 있어. 여기서 중요한 거, 허리 골반, 무릎, 그리고 왼쪽으로 중심 정확하게 이동했는지 확인.
내가 한 발로 서서 끌려오는 연습이 안정이 되면 그 다음에 할 일은 내 오른발에 매달려 있는 불필요한 스키를 벗어버리고 남아있는 스키에 의해서 원스키 주행을 하는 거야. 자, 벗는 방법은 들고 있는 상태에서 무릎 아래 관절만 이용을 하는 거야. 아래 발목을 사용해서 내가 발가락으로 물을 살짝 긁어주는 느낌으로 가볍게 툭 벗으면 스키가 물살에 의해서 뒤로 날아가고 이 중심을 계속 유지를 하면서 주행을 할 수 있게 돼. 얘를 벗으려고 신발을 벗듯이 발을 턴다거나 발을 많이 과격하게 움직이면 스키가 날아가면서 내가 잡아놨던 중심이 넘어지면서 대부분 다 오른쪽으로 이렇게 넘어져. 자, 들고 가다가 벗었어. 벗으면 제일 먼저 할 일, 벗고 발 상태 유지, 양쪽 허벅지를 가볍게 모아서 다리 하나의 느낌으로 만들어줘. 이렇게 만들고 잘 끌려오면 중심 확보가 되면 뒷발로 내가 발을 놓을 위치를 찾고, 자, 옆에서 보여줄게. 발 놓을 위치를 찾고 이 상태에서 뒤꿈치만 스키에 밀착시키면 원스키 주행 자세가 완성이 되는 거야.
네네.
알겠지?
오늘 영상을 보시고 투스키에 성공하시고 원스키에 도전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편은 원스키 스타트 방법으로 돌아올게요.